이번에 공부할 시는 월산대군의 추강에 밤이 드니라고 하는 작품입니다. 추강에 밤이 드니 물결이 차노매라. 가을강에 밤이 찾아오니 물결이 차갑구나. 낚시들이 치니 고기 아니 무노매라. 낚시를 해도 고기가 물지 않는구나. 무심한 달빛만 싣고 빈배 저어오노라. 무심한, 욕심없는 달빛만 싣고 빈배 저어오노라. 추강에 밤이 드니 물결이 차노매라. 가을강에 밤이 찾아오니 물결이 차갑구나. 뭐뭐 하노매라 라는 것은 뭐뭐 하는구나 라는 뜻입니다. 낚시들이 치니 고기 아니 무노매라. 낚시를 해도 고기가 물지 않는구나. 고전에서는 부정표현이 앞에 놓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지 않는구나를 아니 무는구나 라는 식으로 말입니다. 이 시는 초장과 중장이 대구를 이루고 있습니다. 대구는 일정한 형식의 문장이 반복되면서 그 안에 시어들만 바뀌는 경우를 이릅니다. 무심한 달빛만 싣고 빈배 저어오노라. 무심한, 욕심없는 달빛만 싣고 빈배 저어오노라. 자연과 관련된 시에서는 무심하다는 말은 욕심없다는 의미로 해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달빛은 물체가 아니므로 어딘가에 실을 수 있는 것이 아니지요. 그래서 이 시에서 달빛을 실었다는 것은 추상적인 달빛을 구체적 형태를 지닌 것으로 인식해 실은 것으로 추상의 구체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욕심없는 달빛을 빈 배에 실었다. 원래 배를 띄워 고기를 잡아 가득 채워와야 할 텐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 그래서 빈 배와 무심하다는 단어는 세상의 물욕을 초월한 유유자적한 삶의 모습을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중 종장에 걸쳐 뭐뭐라 라는 어, 영탄적 어조를 통해 화자의 정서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이 시는 대구법을 통해 가을강의 정적인 분위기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정적인 분위기와 반대되는 말은 동적인 분위기입니다. 그럼 대충 짐작할 수 있겠습니까? 정적이라는 것은 고요하고 움직임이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달빛 가득 싣고 온 배의 감각적 이미지를 통해 욕심없는 무욕의 경지를 형상화한 작품입니다. 자연 속에서 풍류를 즐기며 유유자적하는 가을 달밤의 풍류와 정취를 주제로 하는 시입니다.